그럼 볼까요? 일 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A는 십 B고 각 A는 사십오 도고 십이니까 얘는 에이비씨를 그리면은 이렇게 나와요. 에이비씨 이렇게 하고 얘가 십이라는 얘기고 얘가 사십오 도예요. C가 얘가 육십 도예요. 그때 요 길이를 구하래. 괜찮습니까? 이게 바로 사인 법칙이라는 얘기죠. 사인 사십오 도분의 십은 사인 육십 도분의 C 이렇게 해서 C 값을 구하라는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마찬가지 여기는 자, 이거는 나머지 거를 다 구하라는 얘기예요. A, B, C 이렇게 있을 때 B가 일이고요. C가 루트 삼이고요. B는 삼십 도고요. 그러면 얘, 자, 사인 삼십 도분의 일은 사인 삼십 도분의 일은 사인 C분의 루트 삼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그럼 이 각도를 구할 수 있겠죠. 자, 사인 삼십 도는 몇이에요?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니까 얘랑 얘랑 곱하면 이분의 루트 삼. 사인 C는 이분의 루트 삼이에요. 자, 이래서 그래프가 중요해. 사인 X가 이분의 루트 삼인 건 몇 도예요? 사인이 이분의 루트 삼인 거 육십 도죠. 맞습니까? 얘가 육십 도도 될 수 있고 백이십 도도 될 수 있고. 그래프에서 니네들이 이렇게 배웠잖아. 여기 육십 도고 여기 백이십 도야. 그러니까 C는 육십 도일 때가 있고, 그래서 이거 답을 쓸 때는 이렇게 써요. 쟤는 첫 번째 C가 육십 도일 때, C가 육십 도면 얘가 육십 도면 얘는 직각이거든. A는 구십 도가 되고, 그러면 이런 형태가 그림이 나오거든요. A, B, C. 그래서 얘가 삼십 도, 아, 그림이 좀 그렇다. 좀 더 이거 뾰족하게 그리자. A, B, C 이렇게 해서 얘가 삼십 도, 얘가 육십 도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일 루트 삼이니까 여기는 피타고라스 정리는 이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A는 이가 나온다 이런 얘기예요. 괜찮습니까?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C가 백이십 도면, 백이십 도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가 백이십 도. A, B, C. 그래서 얘가 삼십 도. 그럼 여기는 당연히 뭐야? 여기가 삼십 도가 되는 거죠. 괜찮아요?
네.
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일이고 얘 루트 삼까지 나왔으니까 여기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는, 얘는, B는, 어, 뭐야? A는 몇 도? 삼십 도. 그러면 A는 일. 이렇게. 이렇게 답을 쓰시는 게 맞아요. 괜찮습니까?
네.
네, 그래서 사인은요, 둔 값이 나와도 그 값이 똑같기 때문에 그거 잘 유념하시고 하, 하면서 보시고, 다음 이 번 볼게요. 이 번은 오른쪽 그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지를 구하라는 거예요. 자, 얘는 원이 이렇게 있고요. 원 안에 삼각형이 있는데요. A, B, C가 있고요. 그리고 얘가 육십 도, 얘가 칠십오 도래요. 그럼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여기는 몇 도예요, 그러면?
여기 칠십오 도니까 여기는 사십오 도. 됐습니까? 네. 그리고 나서 자, B는 여기가 이 루트 일이에요. 그럼 얘는 다 했네요. 사인 사십오 도분의 이 루트 이는 이 알. 이거 사인 법칙. 사인 A분의 A는 사인 B분의 B는 사인 C분의 이 알이니까 사인 A분의 A는 이 알. 이 중, 그 중에 하나를 뽑아낸 거야. 그럼 얘는 사인 사십오 도는 이분의 루트 이니까 루트 없으니까 R은 뭐야? 택하면 이가 나와요. 이런 식으로. 됐습니까? 그 다음에 삼 번. 자, 삼각형 에이비씨. 자, 여기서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거 하기 전에 이거는 앞에다 좀 써둘 건데, 봐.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는 이 알이라고 했는데, 그럼 A는 뭐예요? 이 알 sin A라고 쓸 수 있고, B는 이 알 sin B, C는 이 알 sin C라고 쓸 수 있거든요. 괜찮습니까?
네.
어, 그럼 A 대 B 대 C는 몇 대 몇 대 몇이야? 이거 대 이거 대 이거니까 sin A 대 sin B 대 sin C라고 놓을 수 있어요. 괜찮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원하는 게 그거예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자, 이거는 이제 요건 앞에다 적어두시고 삼 번 한번 볼게요. 삼 번은 A 더하기 B 대 B 더하기 C 대 C 더하기 A를 물어봤어요. 이게 육 대 칠 대 구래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면 돼요. 육 티, B 더하기 C는 칠 티, C 더하기 A는 구 티 더해봐요. 그럼 A가 두 번, B가 두 번, C가 두 번이니까 이 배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몇 T? 육, 칠, 구 더하면 이십이 티. 그래서 없어, 없어지면은 십일 티가 나오잖아요. 괜찮습니까?
네.
근데 A 더하기 B는 육 티니까 얘가 육 티니까 얘는 뭐야? 오 티. A 더하기 C는 구 티니까 B는 몇 T? 이 티. 얘랑 얘랑 더해서 십일 티 만들려면 얘는 몇 T? 사 티. 그래서 A 대 B 대 C가 몇 대 몇이야? 사 대 이 대 오가 나오는 거예요. 괜찮아요? 이게 바로 뭐야? sin A 대 sin B 대 sin C란 얘기죠. 괜찮습니까?
네.
그래서 답이 나오는 거예요. 괜찮아요? 한번 정리 한번 해보시죠.